아, 현이가 뽀로로 소방차 하는 거야? 그 다음에 구. 이야, 천재네요. 그 다음에 육. 육. 이야, 따봉이네. 그 다음에 칠. 칠. 이야. 그 다음에 오. 어, 오는 망가졌나 보다. 어, 그 다음에, 어? 오가 되네? 그 다음에, 팔. 팔. 이야, 숫자 다 하네, 이제. 그 다음에, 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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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 맞았어. 그, 그 다음에 바로 사. 우와, 따봉이다. 일일구 한 거야? 그 다음에 그러면은 구. 우와. 그 다음에 이. 와. 그 다음에 팔. 팔. 이야, 다 맞췄다. 현욱이 만세. 이야.